영어 동화 세상 리틀팍스.
The Story of Hong Gildong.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익숙한 고전 소설 홍길동전을 각색한 영어 애니메이션을 소개합니다. 한국의 로빈후드라고 불리는 홍길동과 주요 등장인물들을 만나볼까요? 홍길동은 양반 아버지와 하인 어머니 사이에 서얼 신분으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양반으로 대접받지 못할 뿐 아니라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도 없었지요. 하지만 영특하고 재주 많은 소년으로 자라난 길동은 차별을 거부하고 자신의 운명을 찾아 아버지 홍대감의 집을 떠나게 됩니다. 홍대감은 나라의 높은 직책을 맡은 정승이에요. 상서로운 푸른 용 꿈을 꾸고 낳은 길동을 속으로는 사랑하지만 그의 비범함이 오히려 가문의 해가 될까 전전긍긍한답니다. 유씨 부인은 홍대감의 부인인데요. 모든 면에서 자신의 아들보다 탁월한 능력을 보이는 길동을 눈에 가시처럼 여기지요. 인현은 홍대감과 유씨 부인 사이에 태어난 길동의 형이에요. 유씨 부인의 과보호 속에 자기밖에 모르는 어리광쟁이로 자라난 인현은 길동에게 심통을 부리고 누명을 씌워 일러바치기 바쁘죠. 몽돌은 홍대감 집의 힘센 머슴이에요. 약간 모자란 듯하고 때로는 알쏭달쏭한 말을 하지만 집안의 외톨이인 길동에게 유일한 친구가 되어준답니다. 신분에 따라 차별하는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기발한 깨와 신기한 도술로 탐욕스러운 부자와 부패한 관리를 혼내주며 가난한 이들을 돕는 홍길동의 활약을 함께 만나봐요.